안녕하세요. TTV 마스터 인사드리겠습니다. 이번 시간에 2025년 9월 14일 일요일 개띠날 오늘의 운세 살펴보도록 하죠. 9월 14일 쥐띠 오늘의 운세 살핍니다. 쥐띠 타로 운세 천파 들어옵니다. 이 천파라는 것은 깨어진다는 뜻이 내포되어 있는 게 천파예요. 그래서 이게 천파의 운세가 들어올 때는 부서지고 깨어지는 일도가 사고, 특히 철저한 금전관리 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 아저씨는 쫄딱 망한 아저씨예요. 그래서 오늘 같은 날은 지출관리라든지 분실, 도난, 사기, 투자 투기, 개인 간의 거래 이런 걸로 인해서 손해보지 않도록 적절한 관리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다른 사람의 감언이설이라든지 잘못된 정보에 의해서 문제가 되지 않도록 주의하고 조심할 필요성이 있고요. 다만 일진 자체는 무난하고 평탄하기 때문에 앞에서 얘기했던 이런 부분들을 잘 관리하신다면 자신에 있어서는 크게 무리 없이 평탄한 하루를 보낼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다음 9월 14일 소띠 오늘의 운세 살피죠. 소띠 타로 운세 천살 들어오네요. 이 천살이라는 것은 하늘에서 살을 내렸다는 게 천살이에요. 그래서 살을 내려서 내가 문제가 된다는 것을 의미하는데, 이게 천살이 들어올 때는 각종 사고 안전 건강을 특히 조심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각종 사고 안전 건강, 교통사고 안전사고, 낙상사고, 위험한 스포츠, 위험한 레포츠, 위험한 작업하시는 분들은 더욱더 안전에 만전을 기하는 자세가 필요한 하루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어떤 일을 하시든지 간에 안전을 최우선으로 생각하는 게 좋습니다. 일진 자체도 오늘 형살이 들어와요. 이 형살이라는 것은 묶인다는 뜻이 내포되어 있어요. 그래서 오늘 내가 너무 방심을 한다든지 너무 자만해서 문제되지 않도록 주의하고 조심할 필요성이 있고요. 또한 법적인 문제가 실질적으로 발생하지 않도록 주의하고 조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소띠분들 별 큰 일이 없으시면 원행은 삼가하시는 게 좋겠고요. 오늘은 매사를 순리와 이치 정도를 지켜야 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9월 14일 호랑이띠 올해 살피죠. 호랑이띠 타로 운세 천문 들어옵니다. 이 천문이라는 카드라는 것은 하늘에서 내린 문서를 뜻하는 것이 천문이에요. 그래서 글자, 서류, 문서 이런 걸 가지고 다투는 일에 있어서 내가 유리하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즉 학업이라든지 연구 논문, 집필, 소송, 매매, 계약, 시험 이런 활동하신 분들은 더욱더 유리할 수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운이 안정이 되죠. 금전재물, 소득과 결실들은 더욱더 좋습니다. 내가 준비하고 계획했던 일들도 잘 풀려갈 수 있고요. 하는 일에 있어서 두각을 나타낼 수도 있고 승진의 영전의 운이 들어오고 시험의 운도 강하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일진 자체는 오늘 합이 들어와 있습니다. 나를 도와주는 기운들이 크게 강하게 잘 들어와 있어요. 그래서 앞에서 얘기했던 이런 부분들을 더욱더 신경 쓰신다면 어느 때보다도 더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으라 보겠고, 일진 합이 들어온 날은 여기도 뭐가 들어온다? 문세운도 같이 들어옵니다. 일진 타로 모두 오늘 문세운이 같이 들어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혹시라도 계약이라든지 시험 보시 같은 거 보시는 분들은 더욱더 유리할 수 있습니다. 끝까지 최선을 다하시고 또 매사 더 많은 모든 분들 좋은 성과 얻으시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9월 14일 토끼띠 오늘 살피죠. 토끼띠 타로 운세 인문 들어오네요. 이 인문의 카드, 일신의 성공과 출세를 하는 길복의 카드예요. 그래서 이렇게 인문의 운세가 들어올 때는 내가 원하고 바란 일들이 잘 이루어질 수도 있고, 하는 일에 있어서 두각을 나타낼 수도 있고, 승진의 영전의 운도 들어오고 시험의 운도 강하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네, 전체적으로 운이 안정이 되죠. 금전, 재물, 소득과 결실 등으로 더욱더 좋은 하루가 충분히 될 수 있습니다. 거기다가 일진이 오늘 묘술의 육합 가장 강력한 합이 들어온 날이에요. 그래서 오늘 토끼띠 분들은 금상첨화의 운세도 그 이상의 운세도 충분히 될 수 있고요. 묘술의 육합이 들어올 때는, 합이 들어올 때는 문세운도 같이 들어온다고 말씀을 드렸죠. 학업이라든지 연구논문 집필, 소송, 매매, 계약, 시험 이런 활동하시는 분들 더욱더 유리할 수 있습니다. 즉 글자, 서류, 문서를 가지고 다투는 일에 있어서 내가 더욱더 유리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토끼띠 분들은, 활동하시는 분들은 오늘의 운세 놓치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그 다음에 9월 14일 용띠 오랜 살피죠. 용띠 타로 운세 육해살 들어옵니다. 이 육해 카드 6가지 해를 입어본다는 것이 육해죠. 그래서 이렇게 육해의 운세 들어올 때는 이 귀신이 따라붙은 형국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어느 때보다도 각종 사고, 안전, 건강, 특히 건강을 잘 챙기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오늘 너무 무리하지 마시고요. 충분한 휴식을 취하시고 오늘 일을 하신다 하더라도 좀 휴식을 중간중간 잘 취하시면서 체력 관리하시면서 이끌어가는 것이 좋습니다. 일진 자체도 오늘 진술 충살도로입니다. 부딪히는 일들과 사고에 대해서는 더욱더 대비가 필요하죠. 다른 사람들과 언쟁 논쟁, 시비 싸움은 피해야 되겠고 부딪혀서 사고 나지 않도록 안전도 잘 관리할 필요성이 있습니다. 일진과 타로 모두 어려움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같은 날엔 무리하지 마시고요. 순리대로 이끌어가시고 오늘은 매사 안전하게 이끌어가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9월 14일 뱀띠 오련살 비조 뱀띠 타로 운세 천해성 들어옵니다. 이 천해 카드 뜻은 괜찮아요. 근데 그림에 문제가 있는 거예요. 왜 그림에 문제가 있느냐? 여기 뭐 흘러내는, 이거 흘러내는 것은 액운이 흘러내는데 왜 그럴까 한번 살펴보죠.
우리 아저씨가 책을 펴고 앉았는데 왠지 부인의 눈치를 보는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 평소에도 이렇게 열심히 공부하려면 열심히 하시면 되는데 평소에는 공부 안 해요. 저는 자고 이렇게 이불 펴져 있죠. 그냥 잔다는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탱장탱장 논다 이런 뜻을 내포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부인만 들어오면 공부하는 척을 하는 거예요. 저런 건 천만 년, 억만 년을 공부해도 공부가 안 될 수밖에 없죠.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여기서 할 수 있는 건 뭐냐? 소득과 결실이 없는 거죠. 공부를 했는데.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소득과 결실이 없는 일에 시간을 허비하는 일을 하지 말아라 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일진 자체는 또 사술의 원진살 들어야 아주 오늘 왼수 같습니다. 그래서 이 원진이라는 것은 사람과의 관계에서도 문제가 발생할 소지가 매우 높아요. 부부지간, 연인지간, 대인관계, 지인관계, 직장인 관계, 모든 사람들과의 관계를 원만하게 이끌어갈 필요성이 있는 하루라고 보시면 되겠고, 이 원진이 들어올 때는 구설시비가 들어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말과 행동, 언행에 대해서는 더욱더 주의하고 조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 다음에 9월 14일 말띠 오렌 살피죠. 말띠 타로 운세 중원 들어옵니다. 이 중원의 카드 두 번 혼례를 치른다는 것이 중원이에요. 그래서 두 번 혼례를 치른다는 것은 부부지간, 연인지간 이 애정의 운에 있어서는 또 안 좋은 결과를 나타낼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하는 겁니다. 그래서 부부지간, 연인지간 더욱 특히 주의하셔야 되겠고, 여기에 관련 없으신 분들은 대인관계가 문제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떤 사람이든 간에 사람과의 관계를 원만하게 잘 이끌어갈 필요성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다만 일진이 오늘 합이 들어와요. 나를 도와준 기운들은 크게 강하게 잘 들어와 있어요. 그래서 앞에서 얘기했던 이런 부분들을 잘 관리하신다면 오히려 나한테는 더 좋은 성과가 기다리는 하루가 될 수 있습니다. 일진의 합이 들어왔기 때문에 뭐가 들어온다? 문서운도 같이 들어오죠. 학업, 연구 논문, 집필, 소송, 매매, 계약, 시험 이런 활동하신 분들은 더욱더 유리할 수 있습니다. 오늘 아무쪼록 앞에서 얘기했던 이런 부분들 잘 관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9월 14일 양띠 오련사 살피죠. 양띠 타로 운세 천인도로입니다. 이 천인의 카드, 하늘에서 내린 칼날이라는 뜻이 대표되는 게 천이에요. 그래서 하늘에서 나한테 칼날을 줘서 내가 그 칼날에 다친다는 뜻을 내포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양띠 분들은 무엇보다도 자신의 안전과 건강을 잘 챙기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각종 사고 안전 건강, 교통사고, 안전사고, 낙상사고, 위험한 스포츠, 위험한 레포츠, 위험한 작업하시는 분들은 안전에 더욱더 만전을 기하는 자세가 필요한 하루라 보시면 되겠고요. 일진 자체도 미술에 파살 들어옵니다. 부서지고 끼어지는 일도가 사고에 더욱더 대비가 필요하죠. 각종 사고 안전 건강 대비해야 되겠고, 지출관리 이런 금전관리가 필요합니다. 또한 일적인 부분, 사람과의 관계에 있어서 끼어드는 일이 없도록 철저한 관리가 필요합니다. 오늘 일진타로 모두 어려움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사고의 위험이 매우 높습니다. 원거리 운행하시는 분들, 단거리도 마찬가지지만 오늘 운전 같은 거 하시는 분들 안전 운전하시고요. 운전하지 않더라도 이쪽 저쪽 잘 살펴보시고 다치지 않도록, 사고 나지 않도록 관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9월 14일 원숭이띠 오른세 살피죠. 원숭이띠 타로 운세 천예성 들어옵니다. 이 천예 뜻은 괜찮은데 여기서는 뜻보다는 그림에 문제가 있어요. 그래서 그림을 잘 보셔야 됩니다. 여기 뭐가 흘러내리는데 이건 뭐 액운이 흘러내린다는 뜻을 내포하고 있는 건데 왜 액운이 흘러내리는 걸까? 앞에 아저씨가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부인 옆에 계시죠. 근데 왠지 부인의 눈치를 보는 것 같아요. 왜냐? 평소에도 열심히 하고 해서 공부를 열심히 하면은 또 시험도 보고 이게 취직도 하고 해야 되는데 아무런 결과가 없는 거예요. 왜? 평생 공부를 안 하고 놀다가 부인만 들어오는 공부하는 척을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 원숭이띠 분들은 이렇게 소득과 결실이 없는 일에 시간을 허비하는 일이 없도록 주의하고 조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특히 다른 사람의 감언이설이라든지 잘못된 정보에서 문제가 되지 않도록 관리하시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일진 자체는 그래도 무난하고 평탄해요. 그래서 앞에서 얘기했던 이런 부분들을 잘 관리하신다면 자신에 있어서는 큰 무리 없이 평탄하게 하루를 보낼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9월 14일 닭띠 오늘의 운세 살핍니다. 닭띠 타로 운세 과숙 들어오죠. 이 과숙의 카드, 과부살을 의미하는 것이 과숙입니다. 그래서 과숙의 운세가 들어올 때는 부부지간, 연인지간 이 대인관계, 부부연 애정해온 대인관계에 있어서 문제가 발생할 소지가 있는 거예요. 외롭게 쓸쓸하다는 것을 의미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오늘 같은 날은 사람과의 관계를 원만하게 이끌어갈 필요성이 있고요. 특히 오늘 대외적으로 많은 사람들과 어울렁 더울렁 이렇게 활동하는 것도 유리할 수 있으리라 보겠습니다. 일진 자체는 무난하고 평탄한 일진이에요. 그래서 앞에서 얘기했던 이런 부분들을 잘 관리하신다면 자신에 있어서는 큰 무리 없이 평탄하게 하루를 보낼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9월 14일 개띠 오른세 살피죠. 개띠 타로 운세 천귀성 들어옵니다. 이 천귀의 카드, 내가 하늘에서 귀한 존재, 귀한 대접을 받아서 귀한 사주팔자를 타고 나서 이 세상에서 잘 먹고 잘 산다. 근심 걱정이 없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죠. 오늘 같은 날은 운이 안정이 됩니다. 금전재물 소득과 결실들은 더욱더 좋은 하루가 충분히 될 수 있고요. 내가 준비하고 계획했던 일들이 잘 풀려갈 수 있는 그런 운세라 보시면 되겠고, 일진 자체도 술술입니다. 무난하게 잘 풀려갈 수 있습니다. 오늘 개띠분들은 어느 때보다도 더 좋은 성과가 예상되는 하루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활동하시는 개띠분들은 더욱더 힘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9월 14일 돼지띠 오늘의 운세 살피죠. 돼지띠 타로 운세 재고 들어오네요. 이 재고의 카드, 재물이 모이고 재물이 들어온다는 것이 재고예요. 그래서 이 재고 운세가 들어올 때는 전체적으로 운이 안정이 됩니다. 금전재물 소득과 결실은 더욱더 좋은 하루가 충분히 될 수 있으리라 보겠고, 내가 준비하고 계획했던 일들도 잘 풀려갈 수 있습니다. 또한 나를 도와줄 수 있는 저력점력자 귀인의 도움도 있으리라고 보겠고요. 일진이 무난하고 평탄한 일진이에요. 그래서 오늘 돼지띠 분들한테는 어느 때보다도 더 좋은 성과가 예상되는 하루입니다. 돼지띠 분들도 오늘의 운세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최선을 다하셔서 더 좋은 결과 얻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어서 오늘의 길한색과 길한 방향 살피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9월 14일이고 일요일입니다. 음력으로 7월 23일이고요. 일진은 병술일, 개띠날 옥상토에 해당하고요. 오늘의 길한색은 빨강과 흰색 계열의 색이 길한색으로 보시면 길한 방향은 남쪽과 서쪽이 길한 방향에 해당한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일요일입니다. 또 비가 또 오는 데는 또 많이 온다고 하니까요. 비 피해 없도록 좀 잘 살피시길 바라겠고, 여러분들 건강하시고요. 하는 모든 일들이 만사형통하시길 기원하고 기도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은 마스에게 큰 도움이 됩니다. 여러분들 많은 성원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고요. 여러분들 건강하십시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겠습니다.